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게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는 것을 아는 자가 별로 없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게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는 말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들은 제자들조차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냐면서 당혹스러워했을 정도죠. 안타깝게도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다르지 않아요. 거의 대부분의 목사들은 부자교인을 선호하고 부자가 되었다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고 추켜 세워주고, 교인들은 세상 사람과 진배 없이 죄다 성공하고 부자가 되는 축복을 바람하지 않으며 기도를 하고 교회 봉사를 하고 있어요. 물론 부자라고 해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말은 아니에요. 재산의 액수와 상관없이 자신의 돈이 자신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라고 인정해서 하나님의 뜻에 사용하면 됩니다. 이런 사람은 지혜롭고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교회 헌금으로 내는 돈을 제외하고는 자기 마음대로 사용한다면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기 때문에 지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이런 사실을 가르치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의 교인들은 부자가 되기를 꿈꾸면서 지옥불에 던져지게 될 거예요. 맘몬의 영이 교회 지도자와 교인들을 속이는데 성공했기 때문입니다.